당뇨 올 것 같아?
너무 달아요. <laughs> 저 못 먹겠어요.
뚜껑 열었다가. 그렇지. 너무 아래로 마시는 거 아니야?
에?
<laughs> 너무 아래로 치는 거 아니야?
너무 안 해줬어요?
오. 데킬라 선라이즈를 먹네. 양이 퍼펙트한데?
양이 만나서
반. 화장실 오른쪽으로 쭉 가신 다음에 카페인 스테이션이라고 카페 있거든요. 그거 이용하시면 돼요.
강렬하다.
마트에 가겠네.
근데 그냥 설탕.
맛 평가해야지.
아, 너무 달 것 같아요.
당연히 달겠지?
안 섞여도 되나? 끝까지 어떻게 먹어, 이거?
어?
끝까지 어떻게 먹어?
후루룩 먹는 거지 뭐.
달아가지고. 너무 달아요.
당뇨 올 것 같아? 아, 당뇨 올 것 같아?
저 못 먹겠어요.
아?
<laughs> 너무 달아요. 원래 이런 맛이에요?
Sweet and sour 너도 비슷할걸?
근데 신맛이 진짜 하나도 없네.
되게 풀피스, 파인꿀 이런 느낌. 진짜 달다.
저는 비추. <laughs> 이런 취향이요?
아니야, 이런 취향이 있어 또. 되게 약간 걸쭉한 단맛.
아, 그거는 좋긴 한데 신맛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라임즙, 레몬즙. 내가 알기로 이 레시피가 원래 레시피가 아닌데.
시럽 말고 저 시럽 맛이 너무 많이 나요. 차라리 레몬 주스랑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말리부, peach, grenadine, sweet and sour, 파인애플 주스네 얘는 또.
차라리 파인이 낫겠다. 시큼하게.
Peach 2분의 1, 말리부 2분의 1, 라임 주스 2분의 1, 오렌지 주스 1과 2분의 1, sweet and sour 2분의 1, grenadine 2분의 1.
비슷한데?